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꿈을 좀 좋은 꿈을 꿨어요. 말은 할 수가 없는데 너무 좋은 꿈을 꿔가지고 제가 오늘 가지고 이 지갑이 있는데 이게 저의 카지노 카지노 오늘 제 꿈이 맞는지 안 맞는지 오늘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맞아.
알았어.
가자.
이따 뵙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은 무조건 좋은 일이 있는 게 지금 무지개가 보이나요?
어머, 어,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그지? 형 봐봐. 난리 난 거야. 그지?
오늘 나 어머나 이십오만 원 갖고 이천오백만 원 만들면 우리 바로 홍콩 가자 오빠.
난 이십오억 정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랑 같이 가는데?
꺼 그냥.
어. 길이 막히네. 비가 오고 이쪽에선 비가 오고 저쪽은 해가 떴네. 참 이상한 일이야.
꺼.
어. 은지야, 우리가 그 게임을 하러 가기 전에 배를 채우자. 어때?
큰 돈을 오늘은 빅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좀 뭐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무조건 먹고 가는 게 맞아.
배가 너무 고파 갑자기. 아, 거기가 어디냐면 오빠.
어.
가게 이름은 뭐더라? 진상이 됐나?
우리가 이제 온라인에서 본 거잖아. 진상, 진상.
꽃남이 아빠가 알려준 건데 거기 진마트 마트가 있어요.
어.
진마트 사장님이 열은 가게래요. 그래가지고 재료가 아주 신선할 수 있다라는 합리적인 추측을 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식을 든든히 먹고
어.
오늘 우리 뭐 하나 사는 거야? 그린벨트 가는 거야? 어. 음, 쌈밥. 쌈밥이 제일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쌈밥하고 고등어구이 시켰어요. 그리고 그 쌈밥에서는 제육볶음하고 돼지불고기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건데 저희는 제육을 일단 시켜봤어요.
나도 보여야지.
오빠 보이면 안 돼.
너가 보면, 내가 보면 재밌다니까. 너 별로라니까.
오빠 나오면 재미가 없어.
너 나오면 재미가 없지 뭐.
근데 너무 맛있다.
진심이야?
응. 불향이 나면서 색깔이 막 맛있어 보이는 색깔이 아니었는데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진짜 시트콤 보고 영어 공부했다는 애들 보면 너무 신기했어. 얼마 나왔어? 줘봐봐.
어?
얼마 나왔어?
몰라?
줘봐봐.
two, three, fifty.
음.
two.
아우 긴장되네. 큰 돈으로. 갑시다. 아니 그냥 딱, 딱 이억 오천만 따고 일어나자 오빠.
아, 난 안 돼. 좀 한
이십억 따야 돼?
이억 육천 정도는 따야 돼.
파이팅!
화이팅! 십 분 뒤에 오겠습니다.
아, 우리 시간도 찍어야지.
어?
시간. 지금 삼십구 분.
다섯 시 삼십구 분. 가자.
아 맞다. 우리 돌아다니느라고 시간을 안 알려줬네. 일곱 시 삼십삼 분이 됐어요.
일단 저희 결과가 궁금하시나요? 네, 얘기해 지금?
일단 하지 마.
그래?
일단 앉아. 자리에 앉아서 얘기하자.
어.
자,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팔 분이야. 너 어떻게 됐어?
나 다 잃었어. 라고 할 줄 알았죠? 돈을 다 잃었는데 결국에는 오빠가 이대로 갈 수는 없다! 이래가지고 결국엔 돈을 땄습니다.
오늘 교훈이 뭐...
교훈은 여러분, 꿈을, 좋은 꿈을 꿨다고 해서 절대 카지노 오시면 안 됩니다.
넌 하면 안 돼. 근데 그것도 틀린 건 아닌 게 결론적으로 좋은 꿈대로 됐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거는 아닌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그치?
만약에 내가 했는데 나까지 다 잃었으면 안 좋은 꿈인데 결국은 땄잖아.
맞아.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는 웃으면서 집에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좋아, 좋아.
<laughs> 이거 오빠 난리가 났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Oh my god.